지금 당장 hit.
그렇죠. 이제 아 김선형 선수를 수비를 좀 해야 돼.
가로채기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관희 김선형 앞에서 속도 높입니다. double 클러치 득점 성공 이관희.
아,
계속 가로채기 몇 차례 당하는 모습이었어요. 속임 동작 이후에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대헌의 직거리 슛 또 하나의 어시스트 변기훈.
아 좋아요. 예.
이호영 김준일에게 이대헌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두 명 사이에서 돌아서면서 림을 노리는 김준일의 two point. 점수 열 점 차.
자신 있게.
라틀리프 바운드 패스 문태영 베이스라인 점프슛 좋아하는 위치에서 득점 올립니다.
어, 문태영 선수 자리죠, 거기는.
네, 라틀리프까지 나와 있어요. 이대헌 높게 alley-oop. 아, 그러나 잡고 득점 올립니다.
아,
득점 인정 반칙 데이비드 사이먼.
패스를 잘해주네요.
칠십일 대 오십구에서 첫 번째 자유투를 성공하는 모습의 데이비드 사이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이먼이 잡아서 한 손으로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낸 삼성입니다.
아,
그러나 이 공이 사이먼에게 가고 맙니다.
자, 오늘은 이상하게 또 볼이 에스케이 선수 쪽으로 그 턴오버가 나온 게 이제 그렇게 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드리블로 하고 가면 힘이 굉장히 든단 말이죠.
네, 치고 들어갈 때 가로채기 시도 박지현은 아, 득점 인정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석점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김선형, 주희정 다시 이어받아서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박지현 높게 라틀리프에게 정확한 alley-oop입니다.
아, 좋아요.
변기훈 반대쪽으로 데이비드 사이먼입니다. 장민국 라틀리프까지 넘어서서 득점 올립니다. 사이먼 반대쪽 이승환 치고 들어갑니다. 이승환 뒤쪽으로 드웨인 미첼 반칙입니다.
아, 좋아요.
아, 좋은 패스였는데요, 이승환 선수.
아, 어시스트 하나 하고 나오네요.
예, 두 번째 자유투 준비하고 있는 드웨인 미첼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했습니다. 이승환 점프슛 안 들어가네요. 결국 서울 에스케이가 팔십육 대 육십구 올 시즌 처음으로 삼성 상대 승리를 따냅니다.